자, 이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에 관련된 문제를 어, 빠르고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모의고사 문제를 풀기 전에 그 개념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. 일단 우리 친구들이 많이 뭐 문제집에서 보는 그 형태의 문제들, 자, 두 문제를 풀어볼 건데, 보통 이렇게 나오면 어, 세제곱이랑 네제곱 곱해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계산이 좀 걸릴 것 같고, 이 차수가 이제 커지면 조금 버거울 것 같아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점화식을 이용해서 풀면 어, 계산이 어, 간단해질 건데, 그 점화식을 이용한다는 게 뭐냐면, 자, 제가 그 개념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A하고 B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듭니다. 자, 합이 나와 있고 곱이 나와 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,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에다가 어, 대입할 거예요. 대입. 그러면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일은 영. 자, 근이 에이비가 될 겁니다. 괜찮아요? 자, 여기 근이 에이비이기 때문에 A하고 B를 대입하면 만족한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일 차랑 상수는 이항시킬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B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문제 없죠? 양변에다가 A의 n제곱과 B의 n제곱을 곱할게요. 이쪽에 쓰겠습니다. 이 식에다가 A의 n제곱을 곱할 거예요. 그러면 A의 n 플러스 이제곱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했죠? 자, 이 두 식을 더해요. 그러면 일 번을 풀 수가 있고, 이 두 식을 빼면 이 번을 풀 수가 있어요. 자, 이 두 식을 더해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했죠? 자, a의 n제곱 플러스 b의 n제곱을 자, 에프엔이라고 둘게요. 그러면 이 친구는 뭐다? f의 n 플러스 이죠. 그리고 이 친구는 f의 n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주어진 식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맞아요? 자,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, n이 칠일 때야. 그래서 에프 칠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일부터 대입해서 풀 건데 에프 일하고 에프 이는 따로 구해줘야 돼요. 자, 에프 일은 자, a 플러스 b죠. 몇이다? 일. 에프 이는 자, 자, 대입하면 삼이 되겠네. 우리가 구하는 게 뭐라고? 에프 칠. 그러면 자, 에프 삼은 자, 일 대입하면 에프 이 플러스 에프 일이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두 개 더한 거니까 사가 됩니다. 사. 그러면 에프 칠 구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오케이. 두 개 더해요. 칠. 그러면 끝났네요. 좀 있으면 두 개 더해 십일. 두 개 더해요. 열여덟. 자, 두 개 더하면 답이 되겠죠? 이렇게. 괜찮을까요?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물론 여기가 식이 <clears throat> 뭐 다르게 나와 있, 있는 경우에도 우리가 궁극적으로 A 플러스 B랑 에이비만 따로 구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올 수 있을 것 같고, 숙달이 되면 에이비 대입할 거니까 숙달이 되면 여기까지 바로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. 괜찮을까요? 그러면 이렇게 놓고 처음 두 개는 찾아야 돼요. 계산으로 찾고 이제 쭉 더하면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음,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한번 풀어보세요. 자, 정답은 뭐냐면 음, 십삼 루트 오.
자, 똑같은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다 써볼게요. 여기까지 똑같을 것 같고요. 맞아요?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똑같아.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네, 뺍니다. 뺍니다. 그럼 두 식을 빼요. 그럼 여기가 빼기가 되는 거죠. 괜찮아요? 여기 빼기 되는 거야. 여기 빼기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됐죠? 자, 마찬가지로 이 두 개 a의 n제곱 빼기 b의 n제곱을 뭐 에프엔이라고 놓으면 여기 지금 다 빼기예요. 이렇게 나오겠죠. 오케이? 네. 그러면 에프 일하고 에프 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. 그럼 에프 일은 <clears throat> a 빼기 b니까 이거랑 다른 겁니다. 여기 지워볼게요. 자, 에프 일 얘는 자, a 빼기 b야. 이거 어떻게 구한다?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사에이비가 a 빼기 b의 제곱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어, 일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가 크다고 했기 때문에 자, a 빼기 b가 루트 오가 돼요. 됐죠? 그러면 에프 이는 자, 이렇게 될 거거든요. 이렇게. 자, 일이고 얘가 루트 오였죠? 루트 오예요. 자, 루트 오는 계속 이제 따라다닐 거니까 앞에 그 숫자만 더할게. 그러면 에프 삼은 자, 두 개 더한다고 이 루트 오. 자, 에프 사는 두 개 더한다고요? 삼 루트 오. 에프 오는 쉽죠? 이렇게 오 루트 오. 자, 에프 육은 두 개 더한다고 팔 루트 오. 그래서 마지막 에프 칠은 십삼 루트 오 이렇게. 그래서 답이 십삼 루트 오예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다음 문제 모의고사 문제를 어, 한 세 문제 정도 같은 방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.